안녕하세요. 핸드볼티비 신입 리포터 은돌핀 김은채입니다. 오늘은 인천도시공사 선수들과 함께 티엠아이 인터뷰를 진행해 볼 텐데요. 제 옆엔 선수 두 분이 나와 계십니다. 하민호 선수,
골문이 상당히 든든한 인천도시공사. 공격에서는 하민호가 종료. 하민호 갑니다. 그리고 슈팅!
차성현 선수 나와 계십니다.
차성현 선수에게 칠 미터 도로를 맡깁니다. 슛 득점! 차성현 칠 미터 도로 득점. 준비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. 전체 다 들어와 있고요. 차성현 득점!
어, 들어갔어요.
아, 코스가 기가 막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소소한 얘기들을 나누는 사적인 토크쇼 같은 거 해본 적 있으신가요?
친구들이랑 술자리에서는
오, 아.
저는 한 번도 없어요.
어, 그럼 지금 좀 긴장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좀 긴장감을 깨기 위해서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은?
자, 아침 일어나자마자 씻고 밥 먹으러 가는.
네. 씻고 밥 먹고.
네.
매일매일 반복되는 하루.
네.
<laughs> 어떤 일 하세요? 아침 일어나자마자.
일어나면 일단 안대부터 벗고 몇 시, 몇 시인지 시간을 봅니다.
아, 하민호 선수의 잠을 방해하는 선수가 있다면?
옆에 차성현이
아, 왜요? 왜요? <laughs>
자다가 갑자기 <laughs> 몽유병이 있어가지고
아, 정말요?
아니, 그 정도는 아닌데.
<laughs> 몽유병에 있는 차성현 선수.
아니요.
<laughs> 좀 초반부터 약간 무거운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최근에 고민이 있으실까요?
친구들이 이제 결혼을 하나둘씩 하는데 저는 할 수 있을까 없을까.
<laughs> 혹시 뭐 최근에 고민?
유월 팔일 날 입대를 하게 되었는데, 입대를 하게 되었는데.
네. <gasps> 뭐 혹시 형들이 조언 같은 거?
조언이요?
네.
뭐 아침에 에어로빅 매일 하고 뭐 하면은 금방 간다고.
아, 팀에서 뭐 비주얼 담당 누구라고 생각하세요?
민호 형이라고, 민호 형이라고.
어, 어, 아, 이게 좀 생각을 너무 많이 하시고 대답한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, 아니요.
어떤 부분에서 일 위를 뽑으셨죠?
어, 왜요? 또 웃으면 눈웃음이 딱 있으니까.
그럼 본인의 외모 순위는?
저희 팀이 열아홉 명에서 저는 십구 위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너무 좀, 아, 형식적인 대답.
네.
팀에서 비주얼 담당은 본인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뭐 한 표 나왔으니까 그 정도.
아,
<laughs>
본인의 외모 순위 일 위?
이
아, 그럼 일 위는 누군가요?
정대검 선수요.
오, 어디 계시죠? 아, 네, 저기 비주얼 일 위. 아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운 거 나와요.
아,
<laughs> 이름으로 삼행시까지 나왔습니다. <laughs> 한번 해볼까요? 한번 해볼까요? 차,
차가운 남자
성, 현.
성현이는 현실적이다.
<laughs> 괜찮아요. 했어요.
네.
했어요. <laughs> 준비하시면 네, 대신 말해주세요.
은채 씨가 한번 해주실래요?
호 하민호요? 네. <laughs> 나도 같이 생각해주고 있었는데.
<laughs> 이거 근데 너무 어려운데.
네.
네.
하,
하로로
민,
민호 선수.
호.
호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 방송을 위해서 괜찮습니다.
<laughs> 어, 생각나는 단어가 그거밖에 없네요.
아, 예.
네, 그럼 오늘 티엠아이 인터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마지막으로 소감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.
코로나 십구로 인하여 리그도 빨리 마무리하게 됐지만 이런 기회를 통해서 팬분들을 찾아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나중에도 이런 뭐 좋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성현 선수도.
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다음에 이게 완전히 나아지면은 직관으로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와.